성주 가야산에 52년 만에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법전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칠불능선으로 이어지는 신규 탐방로가 개방되면서 이제 성주에서 출발해 성주에서 마무리하는 온전한 종주 코스가 완성되었습니다. 가야산은 국립공원 지정 이후 오랫동안 자연 보존을 위해 출입이 제한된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반세기 동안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숲은 자연 그대로의 원시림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바위를 감싼 이끼와 시원한 계곡, 숲 전체가 짙은 녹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을이면 붉고 노란 단풍이 겹겹이 드리워져 가야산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코스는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탐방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법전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칠불능선까지 이어지는 탐방로는 약 2.8km 구간입니다. 등산로는 새로 개방된 만큼 잘 정비되어 있고 이정표와 안내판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탐방객 누구나 안심하고 걸을 수 있습니다. 칠불능선에 오르면 상왕봉과 칠불봉을 잇는 능선이 이어지고 하산은 만물상 코스로 내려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 닿습니다. 성주에서 시작해 성주에서 마무리하는 총 길이 약 10.4km의 종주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신규 탐방로 개방은 성주 군민의 오랜 염원과 노력이 담긴 결실입니다. 국민과 행정이 함께 수년간 관계기관을 설득하고 협의하여 마침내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었습니다. 이는 성주의 산악관광과 지역 발전에도 큰 의미를 갖는 소중한 성과입니다. 법전리 탐방지원센터에서 가야산 생태탐방원까지 이어지는 임도길은 약 3.6km입니다. 경사가 완만하고 길이 넓어 가볍게 숲의 고요함을 느끼기에 알맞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걷기에도 좋고 어르신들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길입니다. 52년 만에 열린 이 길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깊고 울창한 원시림, 청량한 계곡, 그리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풍경 속에서 가야산의 진짜 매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성주의 가야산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